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세를 반드시 하시고요. 눈을 지그시 감고. 자, 이제 두 발을 선택해서 앉으세요. 결가부좌, 반가부좌, 편안한 가부좌로 선택해서 앉으십시오. 자, 다음에 손은 선정인을 하든지 선택을 하세요. 음. 자, 그 다음에 머리는 상, 중, 하 중에 중간에 두세요. 눈을 지그시 감으세요. 눈 뜨시면 안 돼요. 자, 턱이 중간에 있으면 되겠죠? 다음에는 네 번째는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하세요. 다음은 코와 입과 배꼽이 일치되게 하세요. 다음은 입속의 혀는 천정에 대고 지그시 다무세요. 여섯 번째, 가슴에 힘을 넣지 마시고요. 양어깨에 힘 빼고요. 허리를 은근히 곧추 세웁니다. 자, 눈을 지그시 감고요. 어, 마음의 눈은 코끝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음의 눈을 코끝에 두시고요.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관찰하세요. 자, 자연스럽게 호흡을 마시는데요. 호흡이 어느 정도 길고 짧은지를 관찰하세요. 호흡이 들어가고 나오면서 시원하고 자연의 산소의 공기를 마시고 몸에 이산화탄소를 내보낸다 생각하세요.
Vaishnavi. Namastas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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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o Namaha.
자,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마시는데 여러분 공기 얼마나 좋습니까? 자연의 산소를 마시면서 예, 몸에 나쁜 이산화탄소를 쫙 내보내면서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아보세요. 자, 산소를 마시니까 몸이 따뜻해집니다. 느껴보세요.
Saraswati Brahmi. Namastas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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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o Namaha.
자, 이제는 예, 여러분들 산소의 아름다움을 마시고 스트레스를 쫙 내보내세요. 그동안 고생했어, 이렇게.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부터 자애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란데요. 첫째, 에, 먼저 정신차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식관을 좀 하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숫자를 떠올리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숫자가 정확하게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셋을 세면은 정신차원에 들어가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예, 행복해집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이 순간 어떤 것도 부럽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아주 만사를 다 내려놓으세요. 이 순간 즐기세요. 여러분은 자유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돌아보실 때요. 지난 날 동안부터 시작해서 오늘에 이르도록 고생했어 라고 어머니 마음으로 위로해 주세요. 자, 셋을 세겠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에게 수고했어 라고 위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여러분들의 지난 생활 동안에 지금껏 내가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요 정도까지 내가 성장하고 달려왔지라고 스스로에게 수고했어 라고 칭찬을, 위로를 해줍니다. 자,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이 지난 세월 동안에 정말이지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거, 고생스러운 거, 그 얼마나 애를 써서 살아왔는가. 자기 자신에게 어, 너무너무 감사하다라고 칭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일으키세요. 너무도 내가 내 자신이 없었으면 누구도 나를 사랑해 주지 않고 위로해 주지 않는데 여러분 스스로 감사하고 위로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스스로에게 지난 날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예, 너무도 춥고 외로웠어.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사실상 나를 사랑하는 것은 나밖에 없어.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스럽게 포옹해주면서 사랑한다 해야죠. 여러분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 하고 포옹을 해주세요. 나는 나를 너무 소홀히 했어. 그래서 내 몸을 돌아보지도 않고 정신없이 달려왔어. 이제부터라도 나는 나를 누구보다 사랑해 줄 거야. 그래서 사랑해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내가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여러분 스스로 용서해 주세요. 왜냐고요? 내가 착실하게만 산 것이 아니고 좀 실수도 했고 사고도 쳤어.